방울찬 고구마.
올차다 앙팡모녀.
앙팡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앙팡모녀 엄마.
앙팡모녀 딸.
우린 다정한 모녀.
우리는 다정한 모녀. 우리 모녀가 준비한 음식은 이거예요.
이거예요. 이거는 고구마인데요.
고구마.
예, 약간 좀 조그마요.
네.
이거는 약간 뭐랄까? 네, 군고구마인데 요거는 정품이 아니고요.
군고구마처럼.
살짝 요거는 이삭 주운 거예요. 저희가 주운 게 아니고 지인이 주워갖고 갖고 왔어요.
네.
너무 고마워요. <laughs> 근데 정품보다 엄청 맛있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게 먹겠으면 안 해요?
너무 맛있게 먹어서 먼저 먹었어요.
<laughs> 아주 앙팡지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 Let's go.
Let's go!
네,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
이거 맛있어. 이거 맛있어요?
약간 이렇게 조금 탔거든요? 군고구마처럼. 더 맛있어요. 바삭바삭거려요.
아시는 분이 금항에 살거든요. 그분이 너무 져갖고 저는 이 파지도 주셨어요.
직접 농사 지신 거.
<laughs> 맛있어.
고추김치도 같이 먹을게요.
네. 이거는 열무 했어요. 열무. 열무 너무 맛있어요. 한번 드셔보세요, 시청자 여러분. 한입 하세요. 어머, 너무 좋아요, 저희 모녀. 진짜 맛있어요. 고구마가 맛이 다 틀려요. 그쵸?
네.
너무 맛있어요.
맞아요.
짠!
약간 호박고구마 같으면서 밤고구마 섞인 것 같고
김부각 집에서 해봤어요.
고추부각.
응, 고추부각. 와는? 맛있어. 맛있었어요. 아, 달라 그랬는데요. <laughs> 이거는 파김치. 이것도 엄마가 재배하신 거예요. 앞마당에서. 맛있어. 붙어있는 것도 아까워요. 껍데기 붙어있는 것도 아까워.
맞아요.
버리기 아까워. 다 먹었으면 좋겠다.
뜨거운데요?
뜨거워요? 지금 잘 버려. 맛있어. 왜 이렇게 맛있어? 이게 맛있어도 되는 거예요? 너무 맛있어요.
그럼 먹지 마세요. 이거 상한 것 같아요.
응. 아까워. 약간 고구마는 탈 때 살짝 기스 나면 금방 썩나 봐요.
그러니까 내가
아까워서 다 먹어야 돼, 나는. 너무 아까워.
샌노랗게. 보이시죠, 이거를?
좀.
여기에다 올려서.
고구마를 군고구마처럼 했더니 탔어요. 좀. 탄 거 먹으면 안 돼요. 아까워도 버려야 돼. 척척 올려서. 응, 내려왔어요. 다시, 네, 올려서.
파김치가.
맛있어.
고추가 매운데요. 매워.
왜요? 맛있다.
커피랑 같이 먹을게요. 스페셜티 카페라떼 모카. 김치 맛있다.
가져와. 얼마 좀 가져와. 비벼 먹어.
고구마 진짜 많이 삶은 거예요, 이게.
네?
진짜 많이 삶은 거예요. <laughs> 아, 좀 탔죠? <laughs>
타고 먹지 마요. 안 돼요. 몸에 안 좋아. 탄 것도 아까워.
바삭하긴 한데. 다음에. 음.
열무 다 먹어가네. 맛있네. 맛있어.
음. 탄 것도 아까워.
그러니까요. 조금 고구마 좋아하긴 좋아해요. 진짜. 자다가 고구마 먹는 사람 일어나요. <laughs>
맞아요.
그리고 운동한다 그러면 잠 안 자고 기다려요. <laughs>
뭘 해야 되는데 운동 먼저 하고 해요. <laughs> 맛있지 좀.
맛있어.
맛있지 좀. 벌써부터 고구마가 배가 찰래 그래요.
더 먹어요.
배부른데요? <laughs> 어쩌죠? 고구마로 배 채우다니.
안 고파요. 열무 갖고 제가.
네?
열무. 열무.
열무요?
네.
맛있어.
엄마 한 통.
드세요. 열무 먹방 아니야 이거? <laughs>
그러니까요. 고구마에 김치가 빠지면은 섭하죠.
네, 맞아요.
뿌. 다 조그만 것만 남았네요.
<laughs> 당분간은 고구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너무 좋아하니까.
아껴 먹으려고.
음,
아.
어. 이거는 전통식물이에요.
응.
말려서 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저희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물이에요. <laughs> 그죠?
맛있다.
이거는 이따가 엄마가 목욕탕을 가실 거예요, 할머니랑. 거기서 이따가 목욕탕에 사우나에서 먹는다고 하셔가지고.
우리 애기도 주고.
응.
저 피디님 좀 주세요.
네.
네.
왜 그래요?
피디님. 애기랑. 빨리 드세요. 이거 다 먹고.
난 배불러요.
그럼 하나만 드세요, 공주님. 다 내가 먹게.
응.
이거 하나 내가 먹게. 빨리 짠하고 끝내자.
아, 그만 먹고 싶은데.
자. 그럼 그래요? 그럼 나 혼자 먹게.
응.
배불러요, 그렇게?
네.
네, 알았어. 이거는 저기 우리 아가 줘요, 아가. 그래도 여기 없는 게 깨끗해 보이잖아요. <laughs> 아가 주는 걸로 핑계 삼아. <laughs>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아기 데리고 올까요?
인사해요?
먼저 하고 아기 데리고 오고. 같이 인사해.
됐어요. 아니에요.
됐어요? 오늘 고구마 먹.
네, 제철에 고구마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네.
조그만 건 조그만 대로 맛있고요. 큰 건 큰 대로 맛있어요. 아는 금방에 사는 누구랑 이름 말할 수 없는 <laughs> 나의 사랑하는 언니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좋아요와 꼭 눌러주세요.
구독을
좋아요와 사랑합니다.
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우리 아가가 오겠죠?
네.
네, 올 것 같아요. 잘 먹었으니까 올 것 같아요. 어? 조심하세요. 찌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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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까야 짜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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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까야 소나 소나 시청자의 소나 이루어져라.
<laughs> 귀여워. 내 소원아 이루어져라.
얍. 아가
안녕.
안 보네.
안녕.